반갑습니다. 옥탑에 물건이 하나 왔거든요. 친한 동생이 갑자기 신림으로 이사 가가지고 저한테 큰 물건을 선물로 줬거든요. 중고로.
Thank you.
물론 공짜로.
Thank you.
근데 집이 개판이 됐습니다. 꽉 찼어요. 정훈아, 얘 개거든요. 얘가 하이파이브. 이 친구가 강아지예요. 이 친구처럼 개판이 됐습니다. 오늘 복장도 되게 일하려고 프리하게 입었거든요. 옥탑에 이 야채들이랑 잘 어울리지 않나요? 그리고 진짜 미스터리가 많... 어, 나비가 있네. 고추 제가 여기서 한 오십 개 따먹었거든요. 계속 자라요. 고추는 따먹으면 자라고 따먹으면 자라고 그러나 봐요. 아니면 누가 심나? 아무튼 따라오세요. Come on! 야 개야, 일로 오라. 쓰던 침대를 줬는데 방에 꽉 찼어요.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제 방에 침대를 설치하고, 여기 뭐 들어오시면 지금 가구 동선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는데 이 가구도 좀 잘 효과적으로 배치해서 오늘 옥탑에 좀 가구를 풍성하게 아름답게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
두둥. 이걸 먼저 정리하고 이제 침대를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보자 보자 어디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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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보자. 이게 서랍이니까, 아,
처음부터 버벅거리게 되더라고요.
얘랑 얘가 이렇게 되어 있는구나. 오케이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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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
생각보다 침대가 커가지고 싱글인데 앞뒤 옆 위가 몰라가지고 지금, 지금도 반대로 했거든요.
서랍을?
처음부터 서랍을 집어넣으면 되는 줄 알고 일단 집어넣어 봤습니다. 하나 넣고 하나 더 넣고 그럼 알게 되죠. 와, 이게
아, 이게 밑이구나.
그렇죠. 밑에 여기 나오죠.
아씨,
처음부터 쉽지가 않더라고요.
이렇게.
맞아요. 돌려야 됩니다. 생각보다 무게감 있어가지고 힘 좀 썼습니다. 실제로 보면 침대가 옥탑에 들어가니까 굉장히 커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버벅거렸습니다. 와, 등 뭐야 이거. 이게 옥탑이 비만 좀 오면 되게 찐덕찐덕 하더라고요. 보실래요? 봐봐요. 휴지랑 저랑 한 몸이 되더라고요. 밟으면 붙어요. 장판이 워낙 오래돼가지고 아주 뭐 포디라 해야 되나? 입체감이 있어요. 침대 위치 잡는 것만 한 십오 분, 이십 분 헤맨 것 같아요. 이제 겨우 이제 위아래 균형을 맞춘 것 같아요. 얘네가 저렇게 들어가고요. 두 짝이.
처음에 이제 동생이 볼트 줬는데 큰 거예요, 너무. 그래서 너무 안 맞아가지고 당황했어요. 분명히 이게 구멍이랑 볼트 크기가 맞아야 되는데 안 맞는 거예요. 이렇게 한창 헤매고 있을 때 카메라 감독님이 볼트를 찾아줬어요. 다른 서랍에 작은 볼트가 있더라고요. 예, 혼자서 이게 연결할 수 없는 게 이렇게 세워놓고 볼트를 저게 구멍에 맞춰서 조여야 되거든요. 근데 혼자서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일일 알바 카메라 감독님이 도와줬습니다. 나와라! 뿅! 아주 잘 돌아갑니다. 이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하나 받고 두 개 받고 세 개 받고 네 개 받고. 장훈이 지금 똥꼬를 바닥에 닦고 있거든요. 여러분은 영상 끝날 때까지 장훈이가 바닥에 똥꼬를 몇 번 닦는지 그걸 맞추신 분에게는 댓글로 하트를 드릴게요. 지금 두 번 닦았고요. 영상 편집하면서 알았어요. 지금 세 번, 네 번, 넉넉히 닦았다. 그만 닦아라 임마. 이렇게 겨우 첫 번째 큰 서랍이 연결이 됐습니다.
예, 잘 됐죠.
그리고 맞은 남은 서랍도 이렇게 붙이고 있고요. 혼자서 했으면 아마 엄청 북한말로 어색했겠는데 다행히도 오늘 일일 감독님께서 도와줘가지고 수월하게 했습니다. 감독님 바지는 뉴발, 난 맨발. 이야.
침대를 설치하다 보니까 이 멘트에서 좀 꿉꿉한 냄새가 나거든요. 좀 동그란 몽고 반점도 있고 침대에. 여기 오면 뭐 커피인가 라면을 그 동생이 먹던 흘렸나 봐요. 음, 그 우리 친한 동생의 진한 향기가 느껴져요. 그래서 이걸 좀 옥탑에 밖에 내놔서 좀 햇빛에 좀 말려야 될 것 같아요. 말리고 건조도 좀 하고 뭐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가지고 나왔고요.
한번 누워볼게요.
아,
쿠션감 좋더라고요. 이야, 누구 닮았는데?
일단 좀 햇빛에 제가 침대 설치하는 동안이라도 햇빛에 좀 말, 말릴게요. 이저 꿉꿉한 냄새 좀 날, 날라가라고. 일단 좋네요. 탈북자 브이로그 끝.
마냥 신났습니다. 아시죠? 이불은 털어야 제맛입니다. 전날에 비워가지고 꿉꿉해가지고 이왕 온 김에, 이왕 하는 김에 다 말리고 있습니다. 비행기는 계속 지나갑니다.
옥탑에 이불을 처음 이렇게 널어봤는데 생각보다 이게 기둥이 든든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잘 펼쳐가지고 한번 제대로 말려봤습니다. 장군이 누구랑 싸우고 있네요. 저희 장군이는 파이터예요. 아마 지금 옥탑에 왕개미랑 싸우고 있을 텐데 개미한테 졌을 거예요. 왜냐면 쫄보니까요. 이불 널 때 은근히 기분 좋던데요? 뭔가 씨에프 모델 된 느낌? 일단 지금은 침대 머리 작업 하거든요. 일명 대가리 작업. 이게 매트가 안 밀리도록, 예, 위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 큰 볼트가 이 머리에 고정하는 그 볼트더라고요. 오늘은 카메라 감독님 많이 도와줬습니다. 이런 말이 있죠. 누군가의 꼬리가 되지 말고 누군가의 머리가 되라. 지금 비록 침대 꼬리를 연결하고 있지만 여러분은 꼭 누군가의 머리가 되세요. 여기까지 저의 머릿말이었습니다. 이렇게 연결하다 보니까 뭔가 마음의 안정감이 오더라고요. 이제 침대 같고 이제 뭔가 기쁨? 드디어 내 방에도 침대가 생겼구나. 사용감은 좀 있는데 뭐 어디 뭐 깨지거나 뜯어지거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먼지만 있을 뿐이지. 그래서 앞으로 여기서 꿀잠 잘 것 같아요. 땀이 좀 났습니다. 중간 이렇게 멍도 좀 때리고 잠깐 쉬었습니다. 힘이 들어서. 장군이 강제로 안 왔어요. 마냥 신났는데 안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. 탈출하고 싶은 눈, 눈빛.
신났어요?
일단 침대를 밀어서 장판을 닦고 닦아도 닦아도 먼지가 계속 나오더라고요. 옥탑에 뭔가 먼지가 잘 쌓이는 느낌이에요. 어, 바닥을 잘 닦는 편인데 계속 쌓여요. 예, 통장에 돌이 쌓여야 되는데 먼지가 쌓여요. 아무튼 뭐 쌓여요. 예. 일단 바닥을 닦고 침대를 이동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 침대 위치가 창문 쪽으로 머리 하는 게 최고의 위치라고 누가 이제 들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동 중입니다. 이게 아시다시피 이 침대 옮기는 곳도 바닥에 무슨 감이라 해야 되나? 포디감이 있어가지고 울퉁불퉁해가지고 밀려도 안 밀려요. 들어서 밀어야 돼요.
이놈의 장판.
우리 집주인 아저씨 도배가 깨끗하다고 했는데 정말 깨끗해요. 와, 이렇게 카메라로 봐도 저희 서랍 대야 되나? 저 밑에 보면 먼지가 쌓인 게 하얀 게 그대로 보이네요. 먼지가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좀 열심히 닦았습니다. 일단 아, 제가 요즘 운동을 하는데 어, 힙업이 좀 되어 있네요. 아, 나름 좀 자신 있어요. 예, 죄송합니다. 일단 서랍 닦고 침대 위 닦고 자, 머리를 닦고 있어요. 구석구석 먼지밖에 없더라고요. 뭐 운동 끝나고 먹는 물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? 아, 땀 좀 흘리고 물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. 좀 힘들었는데 물이 진짜 맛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또 제가 좋아하는 또 물이 보이길래 정말 먹고 싶었는데 참았습니다. 머리도 한번 점검해주고, 최근에 머리 잘랐거든요. 잘 자른 것 같아요. 목이 나오니까 시원해요. <laughs> 아이, 서랍도 다 닦아주고, 서랍에 머리카락이 많더라고요. 뻑뻑 닦았습니다. 느낌 아니까. 첫 번째 서랍을 넣었는데
얘 꼬리가 없는데? 이거 어떻게 뽑아?
쟤는 이사 갈 때 옥탑 나올 때 뽑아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어?
아직까지도 단 한 번도 못 뽑았습니다.
와, 이거 뭐지? 알았어.
일단 패스.
어, 이거 있네.
다행히도 나머지 다 꼬리가 있어가지고 중간이 작은 서랍 두 개 넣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잘 넣어라. 야. 아니, 그립감이 좋더라고요. 예, 스륵스륵. 뭐 든 건 없지만 아 그래 뭐 좋더라고요. 그립감. 아, 일단 그냥 누웠습니다. 매트는 밖에 좀 더 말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밖에서 말리고 있고, 장훈이 안고 한번 침대에 누워봤습니다. 소소하게 행복하더라고요. 장훈이 기반지기. 탈북자 브이로그 오늘은.